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자, 이 비트레이어가 최근 오십 원 구간에서 무려 이백오십 원대까지 십오 일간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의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레이어의 지금 최상위 회원 영향도를 보시면요. 이 비트레이어가 고점을 찍었을 당시에는 무려 육십 퍼센트 가까이 이 최상위 회원 영향도의 비중이 있었는데 이 이백오십 원이라는 고점을 찍으면서 윗꼬리 보이시죠? 한 차례 매도 물량들을 정리하게 되면서 오십 퍼센트로 보유 비중이 줄어들게 되면서요. 지금 비트레이어가 현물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는데, 자, 그런데 비트레이어의 선물 시장에서는 이제 이 폭락이 끝이고 반등이 나오겠지라고 하면서 이 레버리지의 베팅이 늘어나게 되면서요. 현물 시장에서는 받아주는 매수 주체가 없이 계속해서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선물 시장에서는 반등에 대한 기대로 레버리지 베팅이 늘어났다 보니까요. 이 레버리지 베팅이 쌓이게 되면서 현물 시장에서 지금 가격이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지션들이 강제 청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제 청산이 결국 다시 매도가 되면서 이 매도가 결국에는 또 시세 폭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 보시면 이게 지금 반복이 되면서 계단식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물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고 있고 반대로 선물 쪽에서는 레버리지 포지션이 쌓이게 되면서 이걸 받아주는 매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포지션이 쌓일 때마다 터지게 되면서 현재 비트레이어의 폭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비트레이어의 세력들도 일부 물량 정리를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매도하지 못했던 물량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비트레이어가 다시 한번 바닥에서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요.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때 반드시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바로 그 이유가 이 빗썸에 상장돼 있는 쑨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쑨코인도 십일 일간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의 폭등을 만들어내고요. 이 칠천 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윗꼬리 보이시죠? 매도 물량들이 그대로 쏟아지게 되면서 칠천 원이라는 고점 찍고 현재 가격 보시면 얼마예요? 이백팔십 원대까지 그야말로 구십팔 퍼센트의 급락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쑨코인도 결국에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보유 비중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쑨코인이 대형 폭등을 만들고 있었던 구간에서요. 앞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날짜 보시면 십일월 팔일 날짜 확인되시죠? 이런 흐름을 보여줬던 펌핑코인처럼 결국 구십 퍼센트가 넘는 급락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 순코인이 대형 폭등을 만들고 있을 때 제가 구십 퍼센트 급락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방송을 보셨듯이요. 이 순코인이 대형 폭등을 만들고 있었던 이제 막 사천 원에 올라왔을 때 세력들이 주도하면서 만든 이런 펌핑코인들은 결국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실제로 지금 가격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 원 구간에서 현재 이백팔십 원대까지 구십 퍼센트 급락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순코인을 지금 가지고 있는 세력들의 보유 비중을 보시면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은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 비트레이어가 결국에는 현물 시장에서는 매도가 이어졌지만 선물 쪽에서는 오히려 레버리지 포지션이 쌓이게 되면서요. 받아주는 매수 주체가 없었기 때문에 계단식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한 번의 시세 폭락이 나온 부분이지만 결국에는 비트레이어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의 비중이 현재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추가 슈팅을 통해서 매도를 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시세 폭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놀라셨겠지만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결국에는 세력들도 현재 물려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매도를 하기 위한 마지막 추가 펌핑이 나왔을 때 반드시 탈출에 대한 일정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비트레이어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순코인에 대한 방송을 보여드렸듯이 제가 구십 퍼센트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사천 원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당시에 순코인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의 보유 비중이 무려 육십 퍼센트였죠. 그런데 결국에는 오늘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백팔십 원대까지 그야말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급락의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이 세력들의 매도 물량들이 쏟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레이어의 세력들은 아직 매도 물량들을 완전히 정리하지 못한 상태죠. 오늘 나온 시세 폭락이 비트레이어에 대한 현물 매수는 없지만 레버리지 롱 포지션만 쌓이게 되면서 가격이 조금만 더 빠져도 롱 포지션의 강제 청산이 이루어지게 되면서요. 이게 결국 비트레이어의 추가 폭락을 만들면서 현재 계단식 하락 구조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강제 청산으로 인한 추가 폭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결국에 지금 비트레이어의 세력들도 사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를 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현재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개인들이 공포로 던지는 물량들을 다시 한번 매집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 추가 폭등 시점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삼공오 육사일사 번호로 비트레이어라고 문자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들이긴 하지만 제가 앞으로 개인 채널 개설을 하기 위해서 이 좋아요 버튼 반드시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순코인처럼 이 비트레이어의 세력들의 비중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요. 앞으로 물량 정리를 하게 되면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 순코인도 결국 칠천 원이라는 고점 찍고 매도 물량들이 순식간에 쏟아지게 되면서 현재 이백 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레이어에 대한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과 세력들의 매집 분석 자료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앞으로 보내드리는 매도 타이밍 확인해 보시면 비트레이어에 대한 탈출 일정을 잡으시는 게 조금이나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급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놀라셨겠지만 이 비트레이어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의 대량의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보이시는 번호로 비트레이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세 가지 탈출에 대한 일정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